안녕하세요. 멋진 인생입니다. 오늘은 잘 먹고 잘 자는 법을 주제로 이야기하겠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무엇을 먹느냐, 어떻게 먹느냐가 건강을 크게 좌우한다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식욕이 줄거나 씹는 게 불편해지거나 귀찮아서 대충 챙기다 보면 몸에 필요한 영양을 놓치기 쉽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식탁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건강한 습관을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단백질이 가장 중요합니다. 근육을 유지해야 건강하게 움직일 수 있죠. 두부, 달걀, 생선, 닭가슴살 같은 음식은 부담 없이 챙길 수 있습니다. 다음은 칼슘과 비타민 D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뼈가 약해지기 때문에 우유, 멸치, 시금치, 버섯을 많이 먹고 그리고 햇볕을 조금이라도 쬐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섬유질도 꼭 필요합니다. 잡곡밥이나 제철 채소, 사과나 배 같은 과일을 챙겨 드시면 변비 예방에도 좋고 혈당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수분. 많은 분들이 물을 잘 안 드시는데 하루에 6잔 이상은 꼭 필요합니다. 커피나 차 대신 물을 습관처럼 드셔보세요. 여러분, 잘 먹는 것이 곧 잘 사는 것입니다. 오늘 식탁에서 작은 변화를 시작해보세요. 내일의 건강이 달라집니다. 많은 분들이 먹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게 바로 자는 것이라는 걸 알고 계십니다. 나이가 들면 깊은 수면 시간이 줄고 얕은 잠이 많아집니다. 그래서 자주 깨고 잠든 뒤에도 쉽게 깨어납니다. 수면을 유도하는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가 줄어들어 잠이 잘 오지 않고 새벽에 일찍 깨어나는 경향이 생기는 겁니다. 또 관절염, 당뇨, 고혈압, 심장질환 등 만성질환의 통증이나 불편감 때문에 숙면이 어려운 경우도 있습니다. 고혈압약, 이뇨제, 일부 항우울제 등 약물 부작용으로 인해 불면증, 야간 배뇨, 생생한 꿈 같은 증상이 나타납니다. 전립선 비대증, 방광 기능 저하 등으로 밤에 화장실을 자주 가야 해서 숙면이 끊깁니다. 외로움, 불안, 우울감 같은 정서적 문제가 깊은 잠을 방해하기도 합니다. 신체 활동이나 햇볕 노출이 줄어들면 생체 리듬이 깨져 밤에 잠이 잘 오지 않습니다. 늦은 시간에 과식, 카페인 섭취, 낮잠 습관 등이 수면의 질을 떨어뜨립니다. 소음, 빛, 침실 온도 등이 맞지 않으면 작은 자극에도 쉽게 잠에서 깨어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밤에 잠도 잘 오고 또 중간에 깨지 않고 푹 잘 수 있을까요? 첫째, 규칙적인 수면 습관 유지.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면 몸의 생체 리듬이 안정됩니다. 낮잠은 20-30분 이내로 짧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낮 동안 햇볕 쬐고 활동 늘리기. 햇볕을 쬐면 멜라토닌 분비가 촉진되어 밤에 숙면에 도움을 줍니다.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으로 체온 리듬을 조절해주면 좋습니다. 셋째, 편안한 잠자리 환경 만들기. 침실은 어둡고 조용하고 시원하게 유지하세요. 스마트폰, TV는 잠자기 전 최소 1시간 전에는 보지 마세요. 네 번째, 자기 전 이완 습관 들이기. 따뜻한 우유나 허브차 마시기. 가벼운 스트레칭, 명상, 호흡법, 잔잔한 음악 듣기. 이런 작은 습관이 몸과 마음에 이제 잘 시간이라는 신호를 줍니다. 다섯 번째, 카페인과 늦은 식사 피하기. 오후 2시 이후에는 커피, 홍차, 녹차를 피하세요. 저녁 식사는 가볍게, 잠자기 두세 시간 전에는 식사를 마치는 게 숙면에 좋습니다. 건강한 하루는 식사와 수면에서 시작됩니다. 작은 습관만 바꿔도 몸과 마음 모두 큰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규칙적 식사와 적절한 수면 시간은 체내 리듬을 안정시켜 건강을 지켜줍니다. 다음 시간에는 병원에 가기 전에 알아두면 좋은 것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과 활력이 가득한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